백주년기념교회 전담임 이재철 목사가 최근 워싱턴 한인교회 말씀 집회 강사로 초청돼 독실한 신앙이란 이름으로 예배당을 절대시하여 하나님을 특정 공간에 가두고 모독하는 자가당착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붙박이 성전이 아니라 움직이는 성전이 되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목사는 움직이는 성전이 되기 위한 조건으로 네 가지를 제시해서 눈길을 끌었는데요. 다음과 같은 메시지였습니다.
우리가 걸어다니는 성전, 성전이신 하나님을 모신 참 성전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우리 속에 이 네 가지를 구비해야 합니다. 첫째, 법궤입니다. 법궤는 말씀의 상징입니다. 내 마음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 있어야 합니다. 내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 있다는 것은 내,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산다는 말입니다. 왜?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니까. 여러분, 여러분의 심령 속에 법궤가 들어있지 않으면, 바꾸어 말해서 여러분의 심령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져 있지 않으면 이 혼탁한 세상 속에서 여러분이 세상을 분별하는 기준을 무엇으로 삼겠습니까? 도스토옙스키는 하나님이 없는 곳에서는 무엇이든지 가능, 가능해진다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계신 곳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있고 할 수 없는 게 있습니다. 왜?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니까. 하나님이 없는 곳에서는 사람을 죽이고서도 구실을 갖다 붙입니다. 모든 게 가능해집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기독교 변증가인 영국의 씨에스 루이스는 스크루테이프의 편지라는 책에서 아주 중요한 말을 했습니다. 사탄은 여러분으로 하여금 참과 거짓을 구별하게 하는 대신에 학술적이냐 아니냐의 관점으로 세상을 바라보게 한다. 내 마음속에 말씀이 차 있어야 참과 거짓을 구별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요, 학술적이냐 아니냐를 따집니다. 신학교가 얼마나 많습니까? 신학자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신학의 분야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들에게는 성경에 반하는 이론이라도 학술적이면 통합니다. 학술적이라는데, 네가 말하는 건 학술적이 아닌데, 네가 무식해서 그런 건데, 덜 공부해서 그런데 할 말이 없는 거죠.
내 마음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차 있을 때 목회자가, 신학자가 참과 거짓이 아니라 학술적인 미명하에 성경에 반하는 소리를 들을 때 그것을 지적하고 비판할 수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금, 금촛대입니다. 옛날 성막이나 성전 속에는 금촛대가 있었습니다. 세상, 세상의 어둠을 물리치시는 빛이신 하나님의 상징이었습니다. 신약시대의 용어로 표현하자면 성령의 조명 속에 있는 것입니다. 성령의 빛 속에서 우리가 살아야 돼요. 칼뱅은 우리가 성령의 조명 아래 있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질 수 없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성경이라는 게 뭐예요? 종이 위에 프린트된 인쇄물인데 세상에는 그걸 하나님 말씀이라고 안 믿는 사람들이 더 많습니다. 우리는 믿습니다. 왜? 성령의 조명 아래 있기 때문에. 내가 성령의 조명 아래 없으면요, 내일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여지지 않습니다. 내 말이 더 중요해지는 거죠. 세 번째로 분향단입니다. 성전에는 <clears throat> 향을 피웠습니다. 그래서 그 향이 하늘을 향해서 향기가 올라가는 것처럼 우리의 마음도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기를 바랬습니다. 요한 사도가 그 향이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요한계시록 오 장 팔 절입니다. 그 두루마리를 취하심에 네 생물과 이십사 장로들이 그 어린 양 앞에 엎드려 각각 거문고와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라. 향은 바로 성도의 기도입니다. 향이 하늘로 올라가듯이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께 올라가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제가 다시 읽을게요. 들어보세요. 향이 가득한 금 대접을 가졌으니 이 향은 성도의 기도들이다. 성도는 단수고 기도는 복수입니다. 성도의 기도, 이게 아닙니다. 내가 필요할 때만 기도하는 것, 이건 향이 아니에요.
내가 급할 때 하나님 찾는 것, 기도 아니에요. 기도는 반드시 기도들 지속적이어야 합니다. 수많은 점이 아니라 선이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 올라간다는 거예요. 기도를 할 때 우리가 반드시 조심해야 할 대전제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육 장 칠 절에서 팔 절입니다. 또 기도할 때에 이방인과 같이 중언부언하지 말라. 그들은 말을 많이 하여야 들으실 줄을 생각하느니라. 이방인은 기도하는데요, 중언부언합니다. 그래야 자기네들이 믿는 신이 들어주시겠지 생각합니다. 왜 그래요? 이방인들이 믿는 신은 돌 아니면 나무입니다. 이거 죽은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그 돌 신상 앞에 가서 기도했는데 이 신상이 내 기도를 들었다는 확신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체면을 거는 거죠. 자기 확신이 생길 때까지 한 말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합니다. 그러므로 그들을 본받지 말라. 너희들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그들을 본받지 말라. 구하기 전에 너희에게 있어야 할 것을 하나님 너희 아버지께서 아시느니라. 여러분, 여러분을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 여러분 필요한 거 모릅니까? 여러분들 기도는 매일 여러분들 필요한 것을 중언부언하지 않습니까? 그런 기도로는 여러분, 제가 단언하지만 절대 성전이 못 됩니다. 여러분이 계속 중언부언하는 건 내게 필요한 것을 하나님이 모르신다는 전제로 기도하거든요. 지금부터 여러분의 기도는 바뀌어야 합니다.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내게 이 순간 무엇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계신다는 전제로 기도해야 돼요. 그 전제로 기도할 때 내 필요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위해서 먼저 기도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때 우리의 삶이 걸어가는 성전이 되는 겁니다. 네 번째로 진설병입니다. 진설병은 하나님께 바치기 위해서 성전 안 진설대에 올려놓은 빵을 의미합니다.
하나님께 바치는 빵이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직접 내려오셔서 그 빵을 드신 것은 아닙니다. 구약시대에는 제사장이 하나님을 대신해서 그 빵을 먹었습니다. 구약시대에 제사장이 하나님을 대신한 것, 그래서 제물을 먹은 것, 이것은 신약시대인 지금까지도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